이거 항상 맛있더라고요. 어 이게 가장 인기 있는 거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왜뛰어내려고키야 축하합니다. 사랑 해 축하해. 어 고마워. 불어. 어. 하나 둘 셋. 와. 오우, 고마워. 고키야 네. 고마워. 아, 고마워. 야, 숫자를 몰랐을 것 같은데 기다지 지지 아지도 않는데 야 없어 쿠키가 <laughs> 없어 <laughs> 지금 <좀> 해볼까 <웃음> 다시? <웃음>